어. 그냥 깡 데미지가 워낙에 사기라서 그냥 데미지가 나오는 것 같아. 와우! 씨, 데미지 봐. currency로 대략 어느 정도 세팅인지가 궁금해서. 아, 대략 육에서 십 미러. <laughs> 아, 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학구입니다. 오늘 빌드 뭐 십 미러 아마존. <laughs> 어, 십 미러 아마존입니다. 십 미러 아마존. 네, 아이템에 대략 십 미러 정도 쓰셨고, 그러니까 창고에 있는 아이템들까지 해가지고 십 미러고 장착한 아이템은 대략 육 미러, 그렇게 봐도 되겠죠. 대장님의 이제 아이디고요. 제가 영상에서 소개하기 전에 사실 아이템을 잠깐 봤는데 아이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오랜만에 진행하는 리뷰 컨텐츠고 리뷰를 도와주신 대장님한테 정말 좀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상태창부터 보시면은 회피는 육십육에다가 에너지 보호막은 삼천 후반, 삼천팔백 정도로 세팅하셨고, 정신력은 좀 많습니다. 삼백팔십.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지금 다 켜져 있죠. 뭐 긴 말 필요 없이 아이템부터 한번 봅시다. 아이템은 이제 맨 처음에 제가 <laughs> 봤던 건데 이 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아가지고, 네, 이게 활이 아마 미러, 미러 원본을 사가지고 타락까지 직접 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뭐 화살 추가 발사 빼고 뭐 다른 jewel 넣는 게 데미지적으로는 좀 더 셀 수는 있는데, 어차피 이 정도 하이엔드급에서는 데미지는 차고 넘치기 때문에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화살 추가 발사를 세 개 박으셨습니다. 그래서 화살을 쏘면은 일곱 발이 나가요. <laughs> 이렇게 일곱 발이 나갑니다. 이렇게 세팅하셨고, 그 다음에 투구는 정신력을 많이 쓰다 보니까 부족한 정신력을 위해서 우두머리인데, 지금 우두머리인데도 정신력 삼십을 타락을 하셨습니다. 이 정신력 삼십이 되어 있는 우두머리가 지금 서버에 매물이 두 개 정도 있거든요. 많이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최소 육백 divine 이상 하는 <laughs> 아이템이고, 대신에 좀 아까운 거는 냉기 저항이 좀 아깝긴 한데 뭐 정신력 삼십이니까요. 다음은 이제 불안의 가죽 매 조련사의 재킷. 정신력을 좀 충당하기 위해서 정신력 육십 하셨고, 빠른 이속을 위해서 여기다가는 저항력 사십오, 사십오, 사십오 올 일 티어, 네, 이렇게 하셨습니다. 회피 십이 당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해가지고 회피가 지금 천백이기 때문에 한 구십, 에너지 보호막 한 구십 몇 증가하겠죠. 네, 그런 용도로 쓰고 계시고, 또 여기다가 뭐 당연하게도 음, 헤드헌터, 헤드헌터, 헤드헌터에는 이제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타락된 걸 쓰셨고, 헤드헌터가 제일 싸네. 이 빌드에서 헤드헌터가 제일 싸네. 장갑은 장갑도 좋아요. 플랫 세 줄, 물피, 화피, 번피, 공속에다가 치명타 피해 보너스까지 하셨습니다. 미러템이죠. 거기다가 이제 장갑, 뭐야, 신발입니다. 신발에는 이번에 추가된 룬이죠. 이속 장화룬 두 개를 박아가지고 장착된 아이템 효과 백 퍼센트 증가. 이거는 새로 나온 에센스 받은 건데, 그래가지고 이속이 대략 이십 퍼센트죠. 룬의 효과가. 그래서 총 오십오 퍼센트인데 장갑에서, 뭐야, 신발에서 지린다. 그죠? 그래서 이속이 되게 빠릅니다 지금. 그리고 화살통은 이제 치명타 피해 보너스가 달려있는 본능적인 화살통이고, 활 피해 일 티어, 투사체 속도 일 티어, 정확도 일 티어, 공격 치명타 명중 확률 약간 아쉽지만 이 티어, 나머지 다 일 티어. 반지입니다. 반지는 이제 일일일일일인데 어, 부족한 화염 저항력 챙겨주고, 지능이랑 민첩성 챙겨가지고 데미지 뭐야 스탯 챙겨주고, 매물이 없겠는데 이거는 거의? 반지는 매물이 감도 안 잡혀. 이거 얼마 정도 하냐? 대략 어느 정도 하는지 좀 궁금해져가지고 한번 좀 쳐볼게요. 최, 그 접두어 세 줄만 해도 최소 삼백 divine이네. 접두어 세 줄만. 완성이 안 된 거 해도 최소 삼백이네. 아무리 못해도. 반대쪽에는 접두어 네 줄 붙여서 플랫 네 줄입니다. 플랫 네 줄에다가 지능이랑 올레지. 개미쳤다니까 이거 진짜로. 진짜 개미쳤어요. 미러, 미러 반지입니다. 미러 반지. 이거 할 말이 없네요. 사실 여러분들이 딱 봐도 좋은 게 느껴지시죠? 목걸이가 이제 목걸이 같은 경우는 두 개가 있어가지고, 목걸이는 압도적인 타격을 쓰는 에너지 보호막 두 줄, 정신력 오십칠, 투사체 삼 스킬, 치명타 확률이랑 원소 저항 이렇게 하셨고, 남은 하나는 정신력 육십, 에너지 보호막 두 줄, 투사체 삼 스킬, 치명타 피해, 치명타 확률, 이 둘 중에 하나를 이제 제 계정으로 하나 가져가고 싶네요. 그 다음에 포션은 퀄리티 이십삼 퍼센트, 충전이랑 회복약 즉시 회복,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어, 충전이랑 즉시 회복, 그리고 태동하는 희망 해동 신부, 검은 고양이 접제 호신부로 감전이랑 동결 면역하셨고요. 그 다음에 통가을에 고양이를 박으셨는데, 고양이는 회피가 육십 퍼센트 증가하고 치명타 명중 확률이 백 퍼센트 증가하고 스킬 속도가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가을을 들고 지금처럼 파밍을 하면서 이제 매핑을 하면은 희귀몹을, 이게 희귀몹을 잡을 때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희귀몹을 잡으면은 이속이랑 공속, 뭐야, 이속이랑 공속, 그다음에 치명타 확률이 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swap은 없고요. 일단 지금 좀 있으면은 뭐야 이거.
지금 그거 터졌나? 어, 됐다 됐다. 그 고양이 혼백 터졌죠 지금? 스킬잼은 지금 보시면은 당연히 이제 라샷을 위주로 쓰는 빌드라서 번개화살, 번개화살은 타락을 해가지고 이제 플러스 레벨 일 하셨고요. 컬작은 이십까지, 여기다가 소환수 맹약, 신중, 무리, 무도의 속도, 일발 필중 박아가지고 디피에스가 사십오만이네 지금 보니까. <laughs> 어, 미쳤네요. 네, 해가지고 이제 치명타 확률은 아, 오십구 점 삼십오인데 여기다가 아마존은 백오십팔 점 육삼 나누기 사, 그 다음에 이백십삼 점 나누, 이백십삼 점 삼 나누기 사 해가지고 더하는 거죠. 이게 아마 구 미터 밖에서 치명타 확률이고 이게 아마 이 미터 근접할 때 치명타 확률인데 이거는 자막으로 제가 좀 띄워드릴게요. 그리고 피뢰침은 이제 원소 집중, 효과 집중, 원시적인 변기, 근접 전투, 맹점 공략을 박으셨습니다. 원소 융합에는 이제 지속성을 박아가지고 좀 데미지 증가에 투자를 하셨고요. 천둥의 전령에는 이제 혹한 넣어가지고 동결 라샷이죠. 혹독, 혹독을 넣어서 냉기주입이랑 빙하작용, 얼음세기, 냉기관통인데 여기다가 혹독을 넣으면은 여기 있는 피해들이 다 냉기 피해로 가가지고 이제 약간 이 천둥의 전령은 감전을 못 걸지만 대신 동결을 걸 수 있어가지고 이걸로 동결을 걸고 약간 얼음의 전령을 활동화, 활성화시키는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얼음의 전령은 이제 화염 피해를 좀 넣을 수 있게 번제, 화염주입, 내뻗기, 강해진 효과, 자극을 넣었습니다. 여기서 자극은 어차피 우리가 라샷으로 감전이 걸리니까 그냥 데미지 추가용으로 자극을 넣으셨고, 제 전령에는 그냥 신랄, 그 다음에 고통격하, 그리고 바람의 무희는 바람의 무희를 켜놓기만 해도 저희가 회피가 증가해가지고 바람의 무희랑 무적, 에너지 장벽, 거리 유지 이렇게 세팅하셨습니다. 지금 로아 탈 것에 사실 지금 버그가 있죠. 로아 탈 것을 끼고 이제 에너지 보호막 일정 퍼센트와 동일한 추가 상태 이상 한계치 및 기절 한계치를 찍으면은 기절 게이지가 차지 않는 버그가 있어가지고 로아 탈 것 여기다가는 충성심, 소환수 숙련, 원소의 군단, 폭탄 방어를 박아서 로아가 안 죽게, 삼위일체는 각 숙련, 어, 냉기 숙련, 화염 숙련, 번개 숙련 박아가지고 번개, 냉기, 화염 태그가 있기 때문에 스킬 레벨을 이십삼까지 올리면 추가 피해를 받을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세팅하셨고요. 그리고 패시브를 보시기 전에 ascendancy는 살이랑 관통까지 찍으셨고요. 주얼은 보시면은 용의 파편 오래된 스파이어, 반경 내 소형 패시브 스킬 하나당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증가, 치명타 피해 증가, 뭐 치명타 확률 증가, 그 다음에 처치심 하나인데 여기다가 촉매작용, 그 다음에 탈출 속도, 조리완료 박아가지고 이제 처치시 마나 삼 퍼센트랑 치명타 십이 퍼센트 얻었죠. 거기다가 에너지 보호막까지. 그 다음에 일반 jewel은 치명타 <laughs> 확률 증가 십오 퍼센트, 에너지 보호막 이십이랑 치명타 피해 보너스 이십 퍼센트랑 원소 피해 십이 퍼센트 지린다. 이거 jewel도 진짜 얼, 얼마일지 감도 안 잡히는데 좀 널널이 계산만 해도 최소 칠, 팔십 divine인데요. 이게 치명타 십오 퍼센트랑 에너지 쉴드 이십이랑 이렇게만 해도 이게 얼마냐 지금. 매물이 없어요. 매물을 찾기가 거의 힘든, 비슷한 옵션이 백팔십 divine, 그죠? 근데 이건 이십이니까 백팔십보단 더 비쌀 겁니다. 이것보다도 비쌀 거야 아마. 그죠? 이삼백 divine은 하는 사파이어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뭐 사실 이런 거 화살, 화살장인 같은 이런 잡 패시브들은 제가 할 말이 없네요. 당연하게도 찍으면 좋은 노드들이라 투사체 속도가 사십이 퍼센트 증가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기타살 이런 거 찍으시고, 기운을 보또는 동료 때문에 우리가 동료가 주는 피해 증가가 데미지 하변산 그룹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 찍어주고요. 치명타 관련 노드 찍는데 여기서 어둠의 저항 달아가지고 정신력 십이, 번개 피해 사 퍼센트, 이것도 얼마냐 이거. 이것도 비싸지 않나? 와우, 이거 오백십이 divine이야? <laughs> 어, 이거는 최소한 오백 divine 넘는 jewel이네요. 그리고 영원한 점유물 찍어서 보호막이 좀 까졌을 때 피를 채울 수 있게 했고요. 회피 십이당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해가지고 회피가 지금 천백이기 때문에 한 구십, 에너지 보호막 한 구십 몇 증가하겠죠. 네, 그런 용도로 쓰고 계시고, 치명타 관련 노드를 찍으셨고요. 여기다가는 어둠의 저항, 뭐야, 허무의 산물 박아가지고 여기, 어, 폭풍 충전이랑 자연그자체 수완 넣어서 정확도 증가, 정확도 관련 세팅하셨고, 야 좋다. 마지막으로 참을성 있는 방어막이랑 보정을 넣으셔가지고 과대망상에서 에너지 보호막 구십 퍼센트 챙기셨습니다. 그래서 보호기제 챙기셨죠. 뭐 도는 게 의미가 있긴 한가 싶-, 싶은데요. 사냥 영상 하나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뷰 도와주신 저희 대장님 감사합니다. 이번에 리뷰했던 거는 육 미러, 창고에 있는 아이템까지 십 미러. 다시 한번 화이팅, 뭐야 화이팅이래. 다시 한번 아이템 짧게 보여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학구였습니다. 야, 씨. 환영 백오십 퍼센트 몬스터 생명력 증폭 맵 한번 가볼게요. 사실 이건 가는 게 의미가 없긴 하죠. 어, 화살 나가는 것 봐. <laughs> 아씨. 아, 아씨. 어, 화살 나가는 것 봐. 화살이 어, 황금반지 뭐야? 이거 인정? 일단 지금 좀 있으면은 뭐야 이거? 지금 그거 터졌나? 어, 됐다 됐다. 그 고양이 혼백 터졌죠 지금? 어, 고양이 혼백 터져가지고 뒤지게 세네요 진짜. 뭐 사실 지금 그냥 일반 맵 도는 것 같아. 백오십 퍼센트인데 그래서 빼야겠다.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좀 천천히 쏴야겠다 오히려. 아씨. 어, 지금 혼백 터진, 터진 거죠? 음, 사실 보는 게 의미, 의미가 있나 싶긴 하네요. 네, 몹이 없어. 그죠? 몹수가 좀 많은 맵을 해야겠는데 오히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게 화살이 너무 빠르기도 하고 이펙트가 좀 많이 터져가지고 렉이 시-, 좀 심해졌어요 컴퓨터가. 이거는 좀 양해 바랍니다. 제가 컴퓨터가 감당을 못할 정도로 좀 좋아버려서. <laughs> 아이씨, 네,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지금 환영. 그냥 <laughs> 화면에 몬스터가 안 보여 지금 일단은.